예, 반갑습니다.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은 꿈분석 칠백십육 번째 시간으로 돈 버는 구탄 태극귀인 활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태극귀인이라는 것은 주로 흉을, 흉을 제거하는 귀인을 태극귀인이라고 볼 수가 있죠. 클대차, 극자, 그러니까 다다를 극자, 그러니까 이미 우리 극이라는 것은 남극, 북극과 같이 끝점을 극이라 그러죠. 뭐 아주 추운 것을 극한 지방이다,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우리는 이 태극귀인을 활용하게 되면은 내가 흉을 굉장히 그 어떤 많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제거할 수가 있죠. 뭐 예를 들어서 태극귀인이 뭐 재물 자리에 있다 그러면은 재물에 대한 어떤 흉을 제거할 수가 있고, 만약에 권세라면 권세의 자리에 그 태극귀인이 있다면 권세, 그러니까 다른 사람으로부터 어떤 권세로부터 짓밟히는 것, 안 그러면은 출세하지 못한 것이 제거가 되는 것이죠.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는 그, 그 꿈을 활용을 잘 하려 그러면 역학을 활용을 잘 해야 되는데, 만약에 뭐 태극귀인이 재물에만 있, 있지만 자신이 직접 도와주는 귀인이 없다 했을 때는 여기서는 그 직업, 그러니까 직업 자리만 한 개 생기면 재물이 직업을 타고 나에게 귀인을 도와주는 자리가 되기 때문에, 보통 우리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육해살이라든지 반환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이거 태극 귀인을 사용할 때는 징검다리 같이 두 개 내지 세 개를 동시에 활용하면 어떻습니까? 어, 활용이 되죠. 우리 당구 치는 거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. 하나만 하면은 어, 상대를 맞출 수가 없지만 하나를 가지고 옆에 어, 두드리면 이것이 그 자체가 벌써 제삼자가 가서 두드리는 것이죠. 그래서 이것을 저는 연립방정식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모든 것을 내가 스스로 하지 못하지만 뭐 네트워크를 통한다든지 안 그러면 체인점을 통해서 내가 할 수 없는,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렛대 원리, 어떻게 보면은 그 운명의 복리를 어, 활용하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역학에서는 이것이 굉장히 어떤 태극귀인, 이것은 흉을 제거하는 귀인이다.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내가 아무리 사주가 좋다 하더라도 이것이 막혀 있을 때 우리는 복과 흉이 동시에 오기 때문에 이것을 제거만 해주면 좋죠. 우리가 아무리 뭐 예를 들어 그 어떤 과일이 있다 하더라도 조금 곪으면 어떻습니까? 그것을 도려내면 좋은 것을 먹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? 마찬가지로 태극귀인이라는 것은 나의 흉을 제거해 준다. 그러기 위해서는 아까 육개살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그 기도로서 좋게 되고, 어, 반환이라는 것은 자신이 어떤 발명품 하는 것이 이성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다. 뭐 이런 자리 등등 마찬가지로 여기 태극귀인은 나의 흉을 주로 제거해 준다. 흉을 제거해 주면 감기 같으면 감기만 제거해 주면 건강해지는 것과 똑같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다음 시간에 천을귀인 꿈에 대해서 활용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